안녕하세요. 레더노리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가로형 목걸이 카드 케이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패키지의 구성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레더노리 사이트의 상세 설명 페이지나 하단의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그럼 제작 시작해보겠습니다. 구성품으로 드리는 숫자 스티커는 안내서에 표기된 가죽 번호에 따라서 가죽 겉면에 붙여서 사용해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가죽의 겉면과 안쪽 면을 구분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죽의 겉면은 바느질 구멍이 크고 선명하며 무늬가 있습니다. 안쪽 면은 바느질 구멍이 작고 흐릿하며 반질반질합니다. 바느질 구멍을 피해서 가죽 겉면에 숫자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2번 가죽과 4번 가죽을 준비해주세요. 4번 가죽을 2번 가죽 위에 올리고 같이 바느질할 겁니다. 2번 가죽의 안쪽 바느질선에 맞춰서 올려주세요. 이 부분을 바느질할 실 길이는 이 길이의 4배인 40cm로 잘라주면 됩니다. 알려드린 길이를 기준으로 하나, 둘, 셋, 넷. 실은 이렇게 알려드린 길이에 알려드린 배수로 계산해서 잘라주면 됩니다. 우리는 바늘 두 개를 이용해서 바느질하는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할 겁니다. 실 양쪽에 바늘을 끼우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늘 구멍에 실을 끼워줍니다. 실을 조금 당겨주세요. 당긴 실을 책상 위에 놓고 바늘로 실 중간을 찔러 통과해줍니다. 실에 바늘을 통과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짧은 실을 바늘 구멍 방향으로 당기고 바로 긴 실을 당기면 실이 빠지지 않게 매듭 지어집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반대쪽 실에도 바늘을 끼워주세요. 실 양쪽에 바늘을 끼웠으면 바느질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두 가죽의 겉면을 모두 위로 향하게 놓고 4번 가죽을 2번 가죽 위에 올려서 바느질 구멍을 잘 맞춰주세요. 바느질은 세 번째 구멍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두 가죽의 세 번째 구멍으로 바늘을 통과하고 두 개의 바늘을 잡고 실을 반으로 나누어 줍니다. 먼저 첫 번째 구멍까지 바느질하고 다시 아래 방향으로 바느질할 겁니다. 아래 바늘을 두 번째 구멍으로 통과해서 올려주고 다른 바늘을 같은 구멍으로 넣어 아래로 빼줍니다. 같은 구멍으로 실이 교차한 후에는 양쪽 실을 잘 당겨주세요. 한 땀 바느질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다시 아래 바늘을 첫 번째 구멍으로 통과해서 올려주고 올려온 실은 항상 한 방향으로 놓아주고 바느질해야 바느질이 삐뚤빼뚤하지 않게 바느질됩니다. 다른 바늘을 같은 구멍으로 넣어 아래로 빼주세요. 양쪽 실을 잘 당겨줍니다. 첫 번째 구멍까지 바느질했다면 다시 아래 방향으로 바느질해줍니다. 마지막 구멍에서 뒤로 두 땀을 더 바느질하면 두 겹으로 바느질된 구멍이 처음 두 땀 바느질된 구멍과 대칭되어서 예쁘게 마감됩니다. 다시 반대 방향으로 바느질하겠습니다. 아래 바늘을 다음 구멍으로 통과해서 올려주고 다른 바늘을 같은 구멍으로 넣어 아래로 빼줍니다. 두 번 바느질한 실이 서로 겹치지 않도록 평행하게 놓고 당겨주세요. 계속해서 동일한 방법으로 바느질해줍니다. 지금 배운 바느질은 혼이 없이 바늘 두 개로 바느질하는 새들 스티치라는 바느질 기법입니다. 새들 스티치는 올이 잘 풀리지 않고 튼튼하게 바느질되는 기법이니 잘 배워두세요. 마지막 구멍까지 바느질했다면 다시 뒤로 두 땀을 더 바느질해줍니다. 바느질해왔던 반대 방향으로 바느질하면 됩니다. 한 땀 바느질하고 실마감을 위해서 위에 실을 다음 구멍으로 통과해서 안쪽 면으로 빼줍니다. 실을 마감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여기에서는 순간 접착제와 라이터를 이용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른쪽 실은 순간 접착제를, 왼쪽 실은 라이터를 이용하여 마감해 보겠습니다. 먼저 순간 접착제를 이용하여 실을 마감해 보겠습니다. 순간 접착제는 실에 바로 떨구지 말고 작은 뚜껑이나 접시가 있다면 그곳에 한두 방울 떨궈 사용해줍니다. 오른쪽 실을 당기고 쪽가위로 실을 바짝 잘라줍니다. 사용하지 않는 바늘로 접착제를 살짝만 묻혀서 실이 겹친 부분과 실을 자른 구멍에 얇게 덧발라줍니다. 한 번에 많이 바르지 말고 얇게 여러 번 발라서 올이 풀리지 않도록 고정해주세요. 순간 접착제로 마감한다면 두 실을 모두 잘라서 마감하면 됩니다. 다음은 라이터를 이용하여 실을 마감해 보겠습니다. 쪽가위로 실을 조금 남기고 잘라주세요. 라이터로 마감한다면 두 실을 모두 2에서 3mm 정도 남기고 잘라서 마감하면 됩니다.
라이터를 켜고 가죽이 타지 않도록 천천히 실을 녹여서 몽글몽글해지면 라이터 뒷부분으로 눌러서 고정하면 됩니다. 구성품에 포함된 실이 왁스사기 때문에 불에 녹아서 아래의 실과 접착이 됩니다. 실마감은 두 방법 중에 본인이 편한 방법으로 진행해주세요. 이렇게 바느질의 기본 단계를 배우면서 첫 번째 바느질이 완성되었습니다. 다음은 1번 가죽과 바느질한 2번 가죽을 준비해주세요. 두 가죽의 윗부분 바느질선을 각각 가죽 한 겹만 장식 바느질을 할 겁니다. 한 면에 바느질할 실 길이는 이 길이의 5배인 50cm로 잘라주면 됩니다. 두 개의 가죽을 각각 바느질해야 하므로 실은 두 번 잘라서 두 개로 준비해주세요. 먼저 2번 가죽의 윗부분 바느질선을 바느질해 보겠습니다. 바느질은 왼쪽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해주세요. 전과 동일하게 세 번째 구멍부터 바느질하겠습니다. 세 번째 구멍으로 바늘을 통과하고 실을 반으로 나누어 줍니다. 같은 바늘을 두 번째 구멍으로 통과해서 올려주세요. 계속해서 첫 번째 구멍까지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해줍니다. 첫 번째 구멍까지 바느질했다면 다시 반대 방향으로 쭉 바느질해주세요. 한 땀 바느질할 때마다 양쪽 실을 잘 당겨가며 튼튼하게 바느질하고 두 번 바느질한 실이 서로 겹치지 않도록 평행하게 놓고 당겨주세요. 한 겹만 바느질하면 되기 때문에 바느질 구멍에 맞춰서 바느질하면 됩니다. 마지막 구멍까지 바느질했다면 다시 뒤로 두 땀을 더 바느질해주세요. 한 땀 바느질하고 실 마감을 위해서 위의 실을 안쪽 면으로 빼줍니다. 본인이 원하는 방법을 선택해서 실을 마감해주세요. 저희는 라이터를 이용하여 실을 마감하겠습니다. 라이터를 가죽에 너무 가까이 대면 가죽이 탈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바느질이 끝나면 이런 모습입니다. 나머지 1번 가죽도 동일한 방법으로 바느질하면 되므로 바느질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바느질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다음은 3번 가죽과 바느질한 1번과 2번 가죽을 준비해주세요. 2번 가죽의 겉면 위에 3번 가죽을 올려서 아래 바느질선을 맞춰줍니다. 그 다음 2번 가죽의 안쪽 면에도 1번 가죽의 안쪽 면을 서로 맞붙여서 아래 바느질 구멍 위치를 잘 맞춰줍니다. 이 세 면의 둘레를 같이 바느질할 겁니다. 윗면을 제외한 세 면을 바느질하는 겁니다.
바느질할 실 길이는 이 길이의 10배인 100cm로 잘라주면 됩니다. 실을 잘라서 바늘에 끼웠으면 바느질해 보겠습니다. 바느질은 왼쪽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바느질하겠습니다. 전과 동일하게 세 번째 구멍부터 바느질해서 처음과 마지막 구멍에서 두 번씩 바느질하겠습니다. 두 가죽의 세 번째 구멍으로 바늘을 통과하고 실을 반으로 나누어 줍니다. 아래 바늘을 두 번째 구멍으로 통과해서 올려주세요. 이어서 첫 번째 구멍까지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해줍니다. 첫 번째 구멍까지 바느질했다면 다시 반대 방향으로 바느질해줍니다. 세 땀을 바느질하고 다음 구멍에서 3번 가죽을 추가해서 같이 바느질해줍니다. 3번 가죽의 겉면이 바깥을 향하게 해서 바느질 구멍을 맞춰주세요. 다음 구멍부터는 4겹의 가죽을 같이 바느질해줍니다. 한 땀 바느질할 때마다 양쪽 실을 잘 당겨가며 튼튼하게 바느질해주세요. 4겹 가죽을 바느질함으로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다시 뒤로 한 땀을 더 바느질해주세요. 위에 바늘을 다시 뒤로 한 땀 바느질해서 아래로 빼고 같은 바늘을 다시 반대 방향의 구멍으로 통과해서 위로 올려줍니다. 이어서 바느질 구멍에 맞춰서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하고 양쪽 실을 잘 당겨가며 튼튼하게 바느질해주세요. 여기까지 바느질했다면 동일하게 뒤로 한 땀을 더 바느질해서 튼튼하게 두 번 바느질해주세요. 위에 실을 뒤로 한 땀 바느질하고 같은 바늘을 다시 반대 방향으로 통과해서 위로 올려줍니다. 양쪽 실을 잘 당기고 계속해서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해주세요. 마지막 구멍까지 바느질했다면 다시 뒤로 두 땀을 더 바느질해서 실을 마감하면 됩니다. 3번 가죽이 있는 뒷면에서 실을 마감해줍니다. 모두 바느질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다음은 6번 가죽과 목걸이끈을 준비해주세요. 6번 가죽을 개고리에 넣고 반으로 접어서 양쪽 면을 따로 바느질해 줄 겁니다.
한 면에 바느질할 실 길이는 이 길이의 한 배인 40cm로 잘라주면 됩니다. 두 번 바느질해야 하므로 실은 두 번 잘라서 두 개로 준비해주세요. 실을 잘라서 바늘에 끼웠으면 바느질해 보겠습니다. 끈이 이어진 부분을 6번 가죽으로 가려줄 겁니다. 개고리를 이어진 부분으로 내려서 6번 가죽을 겉면이 바깥을 향하게 해서 개고리 사이에 끼워줍니다. 끈이 이어진 부분을 가죽의 가운데로 향하게 놓고 가죽을 반으로 접어서 양쪽 바느질선을 바느질할 겁니다. 한쪽 면부터 바느질해 보겠습니다. 두 가죽의 첫 번째 구멍으로 바늘을 통과하고 실을 반으로 나누어 줍니다. 아래 바늘을 다음 구멍으로 통과해서 올려주고 이어서 두 가죽의 바느질 구멍에 맞춰서 새들 스티치로 바느질하면 됩니다. 마지막 구멍까지 바느질하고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다시 첫 번째 구멍까지 한 번 더 바느질해주세요. 실마감을 위해서 위에 바늘을 다음 구멍으로 통과해서 한쪽 면으로 빼줍니다. 실을 잘 당기고 실마감해줍니다. 바느질할 때 목걸이 끈을 같이 바느질하지 않도록 주의해서 바느질해야 합니다. 나머지 한 면도 동일한 방법으로 바느질해주세요. 마지막 구멍까지 바느질하고 다시 뒤로 바느질해서 실 마감해줍니다. 모두 바느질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다음은 5번 가죽의 D링에 개고리를 체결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완성한 카드 케이스 구멍에 5번 가죽을 끼워서 스프링 도트를 체결하면 가로형 목걸이 카드 케이스는 완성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새로운 가방의 제작 과정은 계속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주시면 빠르게 소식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이상 레더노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